동두천에서 태어난 아이는 꿈이 있습니다. 자연을 벗삼고 문화와 예술을 즐기고 캠퍼스를 거닐고 동두천에서 누리게 될 희망찬 꿈이 있습니다. 동두천은 포기하지 않고 꿈을 두드리고 있으니까요. 두드림 동두천.
동두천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이 개관 10주년을 맞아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많은 등산객들이 찾으며 제31회 소요단풍제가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동두천의 번영과 안녕을 기원하는 지행동 행단제가 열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첫째 주 두드림 주간뉴스입니다. 가을날의 햇살은 참 따뜻한데요. 동두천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이 개관 10주년을 기념하는 햇살 가득한 우리다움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지난 28일 동두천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이 개관 10주년을 맞아 햇살 가득한 우리다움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동두천시 홍보대사 가수 이병철님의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1부에서는 내외빈 축하 인사와 표창, 후원물품 전달식, 비전 선포식 등 기념식이 진행되며 장애인과 지역복지 증진에 힘쓴 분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2부에서는 찾아가는 문화공연 및 제기차기, 단체 줄넘기, 코믹 복불복 릴레이 계주 등 명랑운동회가 진행되며 장애인과 복지 관계자가 하나 되는 시간이 됐습니다. 우리 동두천의 가을은 소요산과 함께 천혜의 경관을 자랑하는데요. 지난 1986년부터 시작돼 매년 10월 말경 소요산에서 펼쳐지는 소요단풍제가 지난 주말 개최됐습니다. 지난 29일과 30일 소요산 야외음악당에서 제31회 소요단풍제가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29일에는 동두천 예총주관으로 기념식과 함께 동두천시의 역사문화를 재조명한 제4회 요석공주 선발대회와 어유소장군 선발대회를 진행했으며 초청 가수 공연 및 전통민요 재연이 이어졌습니다. 30일은 동두천 문화원 주관으로 이담농악 보존회, 송설창 공연 등 국악과 전통예술 공연이 펼쳐지고 전통문화 체험이 열렸습니다. 깊어가는 가을 동두천을 찾는 관광객들에게 아름다운 풍경과 동두천의 전통문화예술 공연을 소개하는 시간이 됐습니다.
지행동 행단마을은 조선 초기 어유소장군이 어린 시절 은행나무 밑에서 단을 쌓고 학문과 무예를 연구했다는 데서 행단이라는 지명이 유래됐다고 합니다. 지난 월요일 행단마을에서 동두천의 안녕을 기원하는 행단제가 열렸습니다. 지난 31일 동두천시 지행동 행단골 은행나무에서 동두천시의 안녕과 풍년을 기원하는 행단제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행단제에는 동두천시 오세창 시장, 동두천 문화원장 등 내빈과 마을 주민 50여 명이 참석하며 행단제 유래 소개와 동두천시의 축원을 비는 비나리 의식이 이어졌습니다.
정신시원 모시고 우리시 발전을 여기에 지행동 사당골 노인회장의 행사를 성대하게 개헌합니다.
1000년이 넘은 것으로 추정되는 행단골 은행나무는 경기도 보호수 제7호로 지정돼 있으며 행단제는 동두천의 안녕을 위해 매년 개최되는 풍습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주민이 늘어나도 화합.
이상으로 두드림 주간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